느, 느렸, 느렸어. 그 전부터 지금 계속 저기 진도가. 그래가지고 지금 그런 건데, 얘들아, 십, 목적은요. 야, 십팔 번 문제에서 나오는 거잖아. 그치? 십팔 번 문제에서 나오는 목적인데, 이거를 틀리는 사람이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있어? 안 돼.
사실 안 돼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 번부터 빨리 후루룩 풀고 답 맞추고 이 과 보고 삼 과까지 만약에 하게 되면은 넌 그냥 이제 얘랑 같이 볼 거야. 알겠지?
네.
그리고 넌 영상 보고 다시 필, 필기해와.
네.
어쩔 수 없어. 얘들아, 그래서 목적은요, 되게 쉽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기본이 조금 부족하거나 잘못 읽으면 또 틀릴 수 있으니까 쉽다라고 해서 어, 만만하게 보지 마시고. 자, 그럼 봐봐라. <clears throat> 이거 어디? 아, 왜 이렇게 자꾸 이상한 게 뜨니? 자, 일 번에 보시면 to whom it may concern 이라고 돼 있는데 얘들아, I'm writing, 난 쓰고 있어. In regard to, 자, 뭐에 관련해서 one of your company's products래요. 자, 뭐라고요? 너의 회사 제품들 중 하나에 관련해서 제가 글을 쓰고 있습니다. 후딱후딱 보면서 보셔야 돼요. My family has been enjoying your ice cream for years. 우리 가족은 즐겨왔어. 너네 아이스크림을 몇 년 동안. 자, 그런데 이런 거 나오면 주의 깊게 봐주셔야 돼요. 그쵸? 어제 as I scooped the ice cream into the bowl 이라고 했어요. 뭐야? scoop이 큰 국자로 이렇게 뜨는 거야. 그치? 뭐야? 떴을 때 아이스크림을 bowl 깊게 파인 그릇이죠. Bowl에다 떴을 때 something unusual caught. 특이한 어떤 것이 caught my eye. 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왜 날 봐? 영어를 보셔야죠. 사시야? 아니지. 똑바로 봐. 나 보지 말고. 다음 거 어디 갔어? 자, 그럼 지금 상황이 어떤지 알겠지? Upon closer inspection. 얘들아, 더 가까운 inspection이 뭐예요? 옆에 있어.
검사,
뭐?
검사.
검사라고 한 거구나.
검사, 검사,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더 가까운 검사를 하여. 그러니까 뭐야? 더 가까이 자세히 봤을 때 이 얘기죠. I found it to be a five centimeter long. 자, 난 발견해서 뭐를? 오 센티미터 기다란 piece of transparent plastic. <gasps> 뭐래요? 오 센티미터 기다란 어떤 조각? 플라스틱 조각인데 transparent 뭐예요?
투명,
옆에 있죠. 투명한 플라스틱 하나를 발견했대. 얘들아, 그럼 다 거의 다 나왔어. 몇 번 할래?
이 번,
이 번.
답 몇 번 할 거야?
이 번.
당연히 이 번을 해야 되겠지. 알겠죠? 근데 봐봐. 내가 만약에 영어 실력이 조금 아리까리해. 그럼 사실 까불지 말고 한두 문장은 더 읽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알간?
네.
알간? 자, 저렇게 만약에 여기까지 나왔는데 요것만 얘기할 수도 있고, 그치? 뒤에다가 뭐 보상을 요구하려고 해서 보상 요구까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치? 그럼 나중에 뭐 해야 돼? 보상 요구가 답이야. 그치? 그런 거 구별해서 보라는 거. 얘들아, this accident가 쓰라는 거 써주세요. 아이스크림에서 투명 플라스까지 썼네. 플라스틱 오 센티미터 길이 조각 발견. 그 내용이었고요. 얘들아, 문제 지문 푸실 때 그것 좀, 좀, 좀 참고 좀 해주세요. 대명사가 지칭하는 게 누군지, 대명사 지칭하는 게 누군지도 좀 자꾸 눈여겨서 봐라.
됐죠? 자, 그리고 요것도 적을 건데 얘들아 봐봐. 원래는 요거야. If I had not noticed it. 이거 난 뭐예요? If 주어 had pp 나오고요. 주절은요. 주절은요. 나 위로 다시 좀 올라갈게. 주절은 뭐냐면 could have been 이라고 나왔죠. 그쵸? 이거 뭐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기억나냐? 기억나냐? 여기다 다시 쓸게. 플러스하고 뭐예요? 주어, would, could, should, might하고 have 피피야. 그럼 뭐라고? 가정법 과거 완료야. 이거 어떨 때 쓰더라? 혹시 아시는 분? 가정법 과거 완료 어떨 때 써? 뭐시라?
이사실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내용을 가정할 때 씁니다. 가정법 과거가 현재 사실 내용 반대되는 내용으로 가정할 때고 그게 시제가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당겨지죠. 그래서 그게 좀 헷갈립니다. 다, 다 적었지? 다 적었어? 너 적어야 돼. 왜 안 적어?
네.
영상 보게?
아,
나 같으면 적겠다. 적고 쓰는 게 훨씬 나을 거다, 이거. 필기해가지고 집에 가서 보고 필기하는 게 훨씬 더 빠를 거다. 다 적었죠? 다 적었죠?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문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한 명씩 계속 후딱후딱 시켜야지. 이서우가 책 안 가져왔으니까 이서우를 집중적으로 시켜야지. 서우야, It has been more than a year까지.
예. 네?
Since I graduated from State University까지 먼저 보자. 해석해봐. 뭐 한 이후로?
State University 대학교
주립대학교입니다. 주립대학교를
어, 입학한 졸업.
졸업한 이후로 서우야, It's been more than a year. 뭐 했다?
몇 년이 더 지난
몇 년?
일.
어, 일 년 이상이, 그쵸, 지났다 이거야. 그치? 자, 그렇지만 I still remember your journalism class. 저는
너의 저널리즘 그 강의를 기억합니다.
어, 기억합니다. 저널리즘, 뭐 언론 뭐 이런 거겠죠. 그쵸? Like it was yesterday. 뭐처럼? 뭐처럼?
뭐지?
처럼. 됐어? 자, I learned a lot about writing in your class. 나는
많은 걸 그 강의에서 너의 강의에서 배웠.
음, 뭐에 대해서?
Right, 이건 글쓰
라, 어, writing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웠대요. 네 수업 동안에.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what it takes to be a good reporter. 자, 무엇이 takes, take도 뜻이 참 많습니다. 그쵸? 필요로 하다. 이렇게 할게 나는. 무엇이 필요한지, 뭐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또한 역시 나는 배웠대요. 뭐야?
좋은 리포트.
어, 훌륭한, 좋은이라고 하지 말고요. 훌륭한, 실력 있는, 그쵸, 기자가 되는데 필요한 것을 또한 배웠습니다. 자, now, 자, 위에까지는 사실 목적을 아직 알 수가 없어요. 과거 회상이잖아, 저기까지 지금, 그치? 이제 I have chance to put everything you taught me into practice. Practice는 얘들아 실행이라고 할 거야. 실행으로, 이거 내가 해석할게. 나는 기회를 갖게 되었어요.
To put everything, 모든 것을 넣을 기회를 갖게 됐어요. 자, 근데 어떤 모든 것? You taught me into practice. 네가 뭐한? 네가 뭐한? 나에게 가르쳐준 실행으로. 네가 나에게 실행으로 가르쳐줄 모든 것을 to put 뭐예요? 집어넣을 기회가 생겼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준서야, a local paper. 자, 뭐가?
인지신문.
지역신문. 그러니까.
지역신문.
지역신문입니다. 지역신문사가 has an opening for a writer in their business new, news apartment. 아, department, sorry. 자, 뭐예요? 신문사가 뭘 가지고 있어? have an opening 옆에 있어. 오프닝 있나?
빈, 빈자리.
빈자리, 공석이야. 얘들아, 이 단어도 중요하다, 은근. 자, 공석이 있대요. 뭐를 위한?
글쓴
어, 글 쓰는 사람, 글쓴이 뭐 작가를 위한. 자, 어디에 있어서? 어디에서? In their business news department. 어디에?
S S
어, 뉴스 부서에서. 그래, 그렇게 부서를 그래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봐봐. 여기까지 약간 감 잡았어? 물어보자. 밑에 먼저 답 골라봐. 뭐, 뭐일 것 같아?
사 번.
넌 사 번 또. 야, 지금 얘가 학생 아니야? 졸업한 지 일 년 좀 지났대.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지금? 누구한테 보낸 거 같아?
쌤.
쌤, 교수한테 보낸 거 같지 않아? 얘 왜 보냈겠어? 그리고 지금 뭐야?
삼 번.
어떤 신문사가 공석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럼 교수님한테 뭐 해달라고 얘기하는 거 같아?
도와주세요.
뭘? 그, 그 느낌을 생각해서 봐야지. 갑자기 발생한 기자 공석에 대해서 교수님한테 내가 안내하려고?
오 번. 오 번, 오 번이요, 오 번이요.
답은 오 번이야. 얘 이걸 읽다 보면, 그치, 더 읽을 필요는 없어, 사실. 근데 읽다 보면 감이 생깁니다. 목적이잖아, 그치? 이해돼? 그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 한두 문장만 더 빨리 내가 후루룩 읽고 넘어갈 건데 They like my resume. 자, 그들은 뭘 필요해요? resume가 뭐야?
이력서.
이력서를 필요합니다. But have asked for references. 얘들아, reference가 뭐 뜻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참조라는 뜻이 있어. 그럼 옆에서 찾아보면 뭘로 나왔어, reference가? 추천서, 추천인 뭐 이런 겁니다. 자, <clears throat> 하지만 뭐 했어요? Have asked, 요청했어. 뭐를? 추천인을. Who can provide more information about my skills and academic experience. 나의 뭐라고요? 기술과 학업적인 뭐 경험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추천인을 요청했습니다. 됐어? 그러니까 교수님아 네가 좀 해줘 이 얘기지 뭐. 됐어요? 이게 그래서 답이 오 번이었고 이런 거 나오면 그래서 후닥후닥 후닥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맞아요. 모의고사 볼 때 시간이 금이니까 그때는. 자, 밑에 있는 거 보고 쓰겠습니다. 얘들아, 시간이 지나서 벌써 뭐뭐가 지났다라는 표현을 it has been 이라는 표현으로 많이 해요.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It has been 어쩌고 시간. 어, 뭐야. <clears throat> 됐을까?
네.
됐을까? 그래서 저렇게 하는 표현이 있다라는 거 알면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오프닝 내가 물어봤잖아. 그쵸? 공석, 빈자리야. 그치? 그걸 의미하는 거라서 답이 뭐다? 이 번이다. available이 뭐야? 모르는 사람은 가만 안 둬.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
available이 뭐야? 어? 예, 이용 가능한, 사용 가능한, 기타 등등. 됐을까요? 됐죠? 다음 오른쪽 다음 페이지로 갑니다. 니네가 제발 좀 풀어왔으면 좋겠어요. 삼 번 해볼게요. 삼 번 해보시면 어, 이번에 준서를 집중적으로 시켜야지. 한 명씩 집중적으로 돌아가면서 시킬 거야. The Greenville Public Library. 자, 일단 뭐는 이건 여기 내가 할게. 그린빌이라는 공공도서관, 뭐 시립도서관, 나 그냥 공공이라고 할게. 공공도서관은 has always offered uh, the residents of Greenville a cozy place to study and read. 야, 뭐래? 뭐 했다? 누구에게 뭐 했다?
주민들에게 항상 제공했다.
오케이, 뭐를?
코지프 아늑한
아! 미안해요. 이렇게 할게. 누구의 주민들에게? 야, 미안해.
그린빌
내가 잘못 얘기했어. 내가 잘못 끊어줬어. 이렇게 하고 얘가 디오고 얘가 아이오입니다. 이거 다시 얘기해줘. 자, 누구에게?
그린빌 주민들에게
아하, 뭐를?
아늑한 공간을 공부하고 읽을
뭐 할 아늑한 공간? 그치, 독서할, 그치, 아늑한 공간을 그린빌 주민들에게 제공해왔다. 자, now 이제 student get, can get help. 자, with their homework as well. 해서 이제 학생들은
이제 학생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그들의 숙제를
도움 받을 수 있대요. As well.
February 화요일인가?
아직 거기 아니야. 안, 안 갔어. 이거 온점이야 지금. As well.
만큼 또한
또한이란 뜻이야. As well. 알겠지? Starting in February. 언제 시작해서?
화요일에 시작해.
장난하나.
에? Feb 아 이월.
정신 차려. 이월에 시작해서. 왜 하물며 Tuesday가 화요일인데 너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제 잠깐 눈에 뭐가 씌었구만.
아, 두 번째 아니 두 번째.
자, the, 자 어쨌든 이월에 시작해서 The Homework Helpers Program 뭐는?
숙제 도와주는 프로그램은
오케이, 숙제 도우미 프로그램은요. will be available every weeknight. 뭐 할 것이다?
주 주말 저녁 아니 weeknight week 주 아니 weeknight
주말이야? Week, week. 그 뭐라고 할까?
평일.
그래, 평일, 주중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아 평일 진짜 틀렸어 나한테.
평일 밤, 주중 밤, 매일 평일 밤, 주중 밤에 뭐 할 것이다?
이용 가능할 것이다.
어, 오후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됐어요? 얘들아, 얘들아, 여기까지 키워드 잡으세요. 키워드 잡으세요. The program will be held. 뭐라고요? 그 프로그램은 준수야.
열렸어. 개최 열
어, 뭐 개최될 것이다. 열릴 것이다. In our new study center. 어디에서?
새로운 공부 센터
에서. 그래, 그냥 해. On the third floor. 그 다음 어디에서?
삼 층
에서 and 그리고 will be staffed by qualified tutors. 뭐랄 거, 뭐 될 것이다.
개인 교사가 아 자격을 갖춘 개인 교사가 이렇게 담당 역할.
음. 가 될 것이다. 오케이. staff는, 그 staff는 뭐야? 채워져, 직원으로 채워질 것이다. 이 얘기야. 됐어? 됐어? 자, the study 한 문장만 더 하고 이제 답 물어볼 거예요. The study center. 자, 그 study center인데 어떤 study center냐면 준서야. Opened last fall. 자, 뭐라고? 뭐는?
가을?
Last는?
지난 가을?
어, 지난 가을에 뭐한?
열린
<laughs> 왜 울음? 열린 study center는 also has several computers and free Wi-Fi for all. 뭐라고요? 뭘 가지고 있어?
지난 가을.
뭐 어디에 그 지나가잖아! <laughs>
또한 어, 몇 개 컴퓨터 가지고 있어요.
어, 어, 또 뭐도 있어?
어, 공짜 와이파이 모두를 위해.
어, 누구를 위한? 이렇게. 자, 안 불쌍해. 자, making a great place to do your online research. 뭐 하기, 뭐 하도록 만들면서.
어, 좋은 공간으로 만드는
어떤 좋은 공간, 뭐 하기에 좋은 공간?
그거 온라인 검색.
을 하기에, 그쵸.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주면서 다 끝났어요, 얘들아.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뭐 할래?
사 번.
답은 사 번입니다. 맞아? 맞아? 아까 뭐, 뭐, homework helper program이라고 했잖아. 그거에 대해서 지금 계속 주구장창 설명하고 있네. 맞아요? 자, 여기서 틀린 거 찾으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들아, 그냥 나 아직 답 봤나 벌써?
For
답을 봤나? 야, 거기 밑에 문제가 뭐야? 저기 밑줄 쳐져 있는 문장에서 틀린 거 어법적으로 두 개 고르래요. The homework helpers program is available to students in grade one to twelve and cover all school subjects. 뭐가 틀렸어, 두 개?
오 번.
뭐라고? 채훈아 뭐라고? 아니, 채훈이래 자꾸. 승훈아 뭐라고?
어?
커버리 틀렸어. 얘들아, and 나왔죠?
to cover.
No no.
Covering.
Covers
씁니다. 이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이에요. 자, 두 번째 틀린 건 되게 쉬워, 생각보다. 두 번째 뭐가 틀렸을까?
all school subjects.
오, 츠, 예, all. 그쵸? 과목이 셀 수 있어야죠.
음,
그쵸? 그래서 요렇게 씁니다. covers subjects입니다. 그리고 문장 보시면서 얘들아 대충 보지 마시고요. 문장 해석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 기, 기르셔야 해요. 얘 숙제 다시 내줘야겠다. 어? 얘 독해 풀어와라. 어? 자, 세 개씩 나갈 거라 얘기했다. 잉? 자, 그래서 운영시간 아까 얘기했죠. 주중 저녁 아, 다섯 시에서 여덟 시라고 했고요. 자, 뒤에는 내가 안 읽었어요. 자, 대상이 전체 학년 일에서 십이 학년까지를 얘기합니다. 일에서 십이 학년. 됐어요? 이건 왜 그런지 알지? 십이 학년. 자, 요금은 공짜. 장소는 스터디 센터 끝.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풀어. 삼십 초.
잠깐만요.
다음 페이지 풀어. 마지막 질문이죠? 일 단원에.
네.
빨리 풀어.
그렇죠.
어, 나 너는 풀었어. 저 숙제 해온 거죠?
네.
자, 어, 얘는 답 안 썼네. 어, 이해. 아까 내가 지웠나 보다.
아하, 자, 볼게요, 얘들아. 볼게, 볼게요.
이건 승훈이,
왜 지난 가을 맞는데. 자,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지. 그 다음 다은이 시킬 거야.
승훈,
아니, 나 다은이부터 하자. 다은아, 너부터 해줄게요.
음,
내 맘이야. 다은아, 봐봐. Thank you for continuing to be a Royal Bank of Florida customer. 야, 뭐 하래요? 왜 고맙대? 뭐 해줘서 고맙대, 다은아?
단골 고객
그 단골 고객을? 그치? 뭐 해줘서?
계속해서
어, 근데 어디에 당, 어디에 고객이야?
플로리다
그쵸, 플로리다 Bank. 그쵸. 근데, 근데 royal이 뭐냐, loyal.
충성스러운,
오케이, 충성스러운 고객이 돼주시는 걸 continue 해주셔서 thank you래요. 자, as a user of our popular mobile app. 자, 뭐하, 뭐로써야. 다은아, 뭐로써?
유, 유명한 모바일 앱의 사용자로
어? 오케이, 사용자로서, 그쵸. 인기 있는 모바일 앱의 사용자로서 you have the ability. 너는 뭘 갖고 있대?
능력,
자, 뭐 할 능력? To manage and protect all of your accounts. 까지 먼저 해보자.
관리와 계, 계좌?
음, 음, 계좌지. 은, 은행이니까 계좌입니다. 계좌, 너의 계좌를.
계좌를 관리하고 보호하고 빠르고 쉽게 아, 빠르고 쉽게 그 관리하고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음흠. 음. 오케이. 자, 봐봐. 너 근데 살짝 있는 뭐를? 옳지, 그겁니다. 앱을 사용하면, 앱, 앱 사용자로서 니는 그렇게 지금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치? 이해돼? 이해돼? 아직 답은 안 나옵니다. Starting April first. 어디 갔어? However. 자, 그런데, 자, 이런 거에서 주의 깊게 보라고 얘기했죠. 그쵸? 사월 일일에 시작해서 만우절이네. We will no longer be supporting older version of this app. 자, 우리는 뭐, 뭐라고 할까? No longer be supporting. 뭐, 하, 뭐 하지 않을 거래?
음,
더 이상 예전 버전 이 앱의 예전 버전을 지원할 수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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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할 수 없다는 아니고 하지?
아니, 지원하지 못해.
어, 안 할 것이다. 못 할 것이다. 따라서, 따라서, 그러므로, 자, 이런 거 뭐야? Please make sure, 뭐 해주세요? Make sure.
어,
다운로드,
아니, make sure만 해주마. <laughs> Make sure, 뭐야?
확실하게.
어, 그냥 보장해라. 확실하게 해줘라. 이 얘기야. 봐봐, 다은아. 자, 뭘 확실하게 해줘라. You have downloaded and installed the most recent version이래. 뭐라고 다시 얘기해줘고. 뭘 확실히 해주세요?
최근 버전, 다운로드, <clears throat> 설
음흠. 버전을 뭐? 어, 하고 설치하는 걸 make sure. 어, 확실히 해주세요.
확실히
꼭 해주세요. 이 얘기입니다. 근데 너 이거 빼먹었어. The most니까 뭐야? The most니까 무슨 최신 버전?
가장
그치. 그것까지 추가해줘야죠. 아직 안 끝났어. That is available. 자, 그것은 자, available at no charge on our website. 자, 뭐라고요? 뭐다? is available 이래. 뭐라고? 뭐다?
<clears throat> 이용 요금 없이 사용 가능한
어디에서?
our website.
어, 우리 웹사이트에서, 그쵸? 비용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됐을까? 한 문장만 더 이제 물어볼게요. 자, it can also be found. 그것은 또한 뭐래?
찾을 수
어, 발견될 수 있어. 찾을 수 있어. On all major app stores. 어디에서?
메이저 앱스토어.
어, 주요 메이저. 그러니까 주요라는 뜻이야. 메이저가. 그쵸? 주요 앱스토어에서 모두 그러니까 발견될 수 있습니다. Simply by searching for Bank of, of Florida Mobile Manager. 뭐라고요? 뭐하, 단순히 뭐?
검색을 통하여
뭐라고? 어.
뱅크 오브 플로리다 모바일 매니저
라는 걸 뭐 함으로써?
검색을 통하여.
함으로써. 단순히 검색함으로써. 자, 여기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끝. 이 밑에 답 몇 번 할래, 얘들아?
삼 번.
삼 번.
삼 번입니다. 여기서 거의 다 끝났잖아. 그치? 이렇게 풀으시면서 시간도 좀 아껴주셔야 됩니다. 자, 얘들아, 여기서 문제가 뭐야, 이거. 얘들아, 저 아까 전에 여기 밑줄 친 거 A번 있죠? 여기서 뭐가 틀렸어?
네.
요거 A번 밑줄 쳐져 있는 거 여기서 뭐가 틀렸어?
네.
대시 틀렸어. 왜?
안 돼요.
왜?
아, 이거 의지.
그럼 뭘로 고쳐야 돼?
네,
봐봐, 뒤에 is죠?
의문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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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얘기가 아니라
불완전.
얘 불완전이죠? 자, 얘 비동사죠? 뭐야? 얘 지금 주어가 없는 주관대야.
주격.
근데 that 안 돼? that이 주관대 되긴 되는데?
쉬어.
쉼표.
빙고! 쉼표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 뭐예요? 계속적 용법이죠. 계속적 용법은 얘 안 됩니다. which로 바꾸셔야 돼요. 계속적 용법은 관계대명사 that이 안 된다, 얘들아. 안 된다. 네가 의주동 이야기한 건 이거 얘기한 거야, 준서야, 혹시?
네, 맞아요.
아니네. <laughs> 아닌가 본데?
맞나?
자, B번 얘기할 건데요.
맞아요.
B번, 얼른 써. B번 봅시다. 다시 B번 올게요. 얘들아, 요거 봐봐. 다른 거 필요 없이 at 전치사죠. 그럼 뭐 나와야 돼? 뒤에 명사 따위 나와야 돼. 그치? 그래서 아까 네가 얘기한 거 의, 주, 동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의주동, 의주동 이게 뭐라 그랬어? 간접, 에이씨 어디다 쓰냐? 의주동 뭐야? 간접 의문문이다. 간접 의문문 뭐다? 명사절을 이끈다. 명사절을 이끈다라는 거는 그 문장 전체에서 주어냐 보어냐 목적어 역할을 한다. 즉 전치사 나왔죠. 그럼 뭐야? 명사절 이끄는 겁니다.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의주동이야 지금?
이어.
How much faster and more convenient까지가 의문사 구입니다. 근데 is it이 아니라 it is 로 바뀌어야겠지.
is.
다은 이해돼? 이해돼? 바꿔 써주시고요. 마지막에 이미 답이 나와 있긴 한데요. 얘들아, account가 계정이라는 뜻도 있고 계좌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쵸? 밑에 근데 이거 은근 애들 많이 못 맞추더라고. 내려갔다, 내려간다. 내려가서 잠깐 보실게요. 봐봐.
됐어, 버려. 버리세요. 버렸니? 자, 그 다음 지문부터는요. 야, 이과 다 풀었다, 손. 풀려있다, 손.
저요가 아니라요.
이과 풀려있어요, 손. 승훈이 풀었어, 안 풀었어?
노바디.
아니, 아니, 근데 아, 저 아니, 못 풀었어요.
얘들아, 지금 이과 페이지 피세요. 삼 분 줄 테니까 후딱 풀어. 빨리 풀어. 삼 분 줄 테니까 후딱 풀어, 얼른.
어디 페이지요? 이과.
십육 쪽.
십육.
했어요.
뭘 삼과 풀고 있어. 일 분 남았어.
아, 이거 전체를 삼 분 만에 다 풀어드렸어요?
어.
예?
풀어, 일단. 풀어. 일 분 동안 풀어. 흥, 이런 나약한 것들.
이거 삼 번 풀면 지금 수능 바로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삼 번을 푼다고?
아니, 이과 전체를 삼 분 만에 풀면
삼 분 만에 풀.
그건 수능이랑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잘한다는 거예요.
하는 데까지 하라는 얘기였던 거지. 삼 분 동안.
그러니까 만약 그렇게 하면,
아니요. 그 빨리 푼다고 잘한 게 아니야. 문제는 맞춰야지.
그러니까 맞춘다고 가정하면.
그러면은 뭐 나쁘지 않지. 빨리 풀어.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